자, 안녕하세요. 조입니다. 오늘은 뒤집힌 쇼다운 모티스를 해보려고 합니다. 모티스야 뭐 원래 재밌기는 한데 요 돌진거리 +2 이게 되게 재밌어 보이거든요. 요거 하나 뽑고 뭐 아무거나 대충 뽑으면 굉장히 재밌는 모티스가 되지 않을까. 오늘은 모티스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보호막이 맞나? 일단 뭐 탱을 좀 챙길게요. 어디 보자. 큐브가 좀 먹고 싶은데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예, 감사합니다. 먹기 좋게 잘 발라놓으셨네, 큐브를. 일단 훔칠 거 훔쳤으니까 아래 있는 거 먹자. 모티스는 큐브를 먹는 게 아니야. 훔쳐야 돼. 위에 싸우는데, 위에 싸우는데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큐브 4개 훔치기. 미쳤죠? 이건 나 이게만 하지 않나? 오케이! 킬까지. 팽 5열. 큐브 뺏기고 그냥. 뭐야 이거. 잠깐만. <laughs> 너 못 잡아. 오케이. <laughs> 살았죠? 일로와. 이번엔 내가 잡는다. 오케이. 꼼짝 못하지. 오케이. 어우, 좋은데? 좋다, 좋다. 근데 이거 킬하면 트로피 주는 거 없앴네? 아, 근데 없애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거 트로피 너무 많이 줘가지고 없애는 게 맞는 듯. 오, 잠깐만. 다 좋은데? 공격 명중시 치유로 가볼까요? 약간 탱 모티스 느낌으로 가보자. 탱크는 좀 무섭긴 한데. 아, 잠깐만. 아. 보자. 아이고, 아이, 뭐야 이거. 아유, 너무 맛없는데? 파워큐브 2개라도 먹어야겠다. <laughs> 맛있긴 하네. 큐브를 먹어보자. 2개 싹 먹어주고. 실내 올 거거든요. 제가 봤거든요. 예, 제가 옆에 들어오는 거 봤어요. 뭐야, 또 탈 거야? <laughs> 아니, 뭐 하는데? 왜 그러는데? 또 열어주고. 잡기술. 때리면서 텔포타기. 이건 몰랐지. 한 번 더? 또 <laughs> 때리면서 텔포타기. 아, 대시 받았어요. 아, 잠깐만, 잠깐만. 맥스 뭐야. 아, 재밌게 놀고 있는데 이거. 아, 이거. 그래서 한 번 더 쫙 피해주고 탁, 탁. 아, <laughs> 씨.
아, 오케이, 인정. 셸리 인정. 아니, 셸리는 진짜 못 이기는구나 이게. 나름대로 잘 싸운 것 같았는데 안 되네. 어? 아, 이거 플러스 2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이거에다가 이제 황금 카드까지 떠버리면은 진짜 레전드 모티스 되긴 해요. 아니, 초밥 아저씨 그만 따라와요 진짜로. 와우. 막 행크 평타도 맞았나 본데? 죽을 뻔했네. 도망 하나는 잘 가요. 도망 하나는 잘 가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그냥 도망이나 다녀야겠다. 내가 뭐 덤벼서 싸워서 이길 애가 없다. 안녕히 계세요. 텔포로 다. <laughs> 텔포 설계 미쳤죠? 지금이다. 오케이, 잡았고. 근데 이거는 오! 뭐야? 독이 왜 이렇게 애매하게. 아, 잠깐만, 몇 등이지? 아, 3등. 나쁘지 않아. 그래도 켄지는 제꼈다. 어? 아, <laughs> 잠깐만. 아, 이게 떠준다고? 두 개가 뜰 줄은 진짜 예상을 전혀 못했는데? 돌진거리 좀 보자. 와, 이거 뭐야? <laughs> 잠깐만, 느낌이 너무 이상해. 모티스가 아니야 이거는. 약간 카제 돌진궁 계속 쓰는 느낌이에요. 지금 말 안 됩니다. 벌써 재밌어. 와! <laughs> 야, 잠깐만. 아, 미쳤다 이거. 아, 이 슈퍼셀이 도와주는구나 내 유튜브 각을. 야, 이 돌진거리가 이게 뭐예요? 촤. <laughs> 재밌다. 아, 미안해. 아, 때리지마 때리지마. 뭐 있을 것 같은데? 아, 한번 지나가지고 깜짝 놀랐죠? 이쪽에 뭐 있나? 한번 체크. 오케이, 체크 완료. 어? 잠깐만, 근데 살 수 있어. 오케이. 미쳤다 미쳤다. 잡아주고. 오케이, 일단 4등. 어? 와우! 암살 미쳤고. 무슨 재미죠? 촤 촤 촤. <laughs> 야, 이거 개사기인데? 잠깐만. 야, 이거 야, 미쳤어. 야, 이게 두 개가 떠준다고? 보호막도 좋다. 보호막. 오케이, 보호막으로 하자.
안녕하세요. 이건 몰랐지. 깜짝 놀랐지. <laughs> 야, 상대가 약간 예상을 못하는데? 아, 먹고 튀기. <laughs> 그냥 너무 까불지 말자. 한 방에 터질 수도 있으니까. 오? 아, 오케이. 하나 먹고 튀기. <laughs> 오케이. 좋아요. 먹튀 좋아요. 여기 뭐 있지 않냐? 오! 잠깐만. 아, 오케이. 됐어, 됐어, 됐어. 이렇게 4단에 들어왔어. 좋아, 좋아. 전 때려주고, 오오오오, 잠시만요. 오케이! <laughs> 나이스. 이걸 1등하네. 야, 미쳤다. 너무 재밌다. 아, 기분 좋은데? 아, 재밌어요. 야, 이거구나. 와, 잠깐만. 피해랑까지 뜬다고? 이건 피해랑이 맞지? 야, 잠깐만, 이거, 야, AI 맞냐? 야, 왜 이렇게 야, 이거. <laughs> AI한테 죽을 뻔했네, 씨. 야, 너 AI 맞아? 어우, 씨, 이놈 봐라. 오우, 씨, 이놈 봐라. 왜 이렇게 무서워? AI 주제. 아, 잠깐만. 야, 이놈도 장난 아닌데? 잠깐만. 아, 안 돼. 아, 야. 아, 야, 저 모티스 뭐야. 아, 그래도. 근데 진짜 다 즐겼다. 아, 재밌었다, 이거. 4스테이지가 좀 아쉽긴 했는데, 그래도 1, 2, 3스테이지 진짜 재밌게 했다. 아, 재밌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돌진거리 플러스 3 모티스를 한 번쯤 해봤으면 좋겠는데, 또 해보라고 하기 좀 그런 게 이게 두 개 뽑는 게 쉽지는 않아가지고, 뭐 운이 좋다면 바로 뽑을 수 있지만 시간 여유 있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길 추천드리면서 이번 영상 끝.